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작품을 했는지. 자, 역시 레지나 자매님부터서. <clears throat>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신 그 환희의 신비 사단인데요. 이거는 항상 십자가 우리가 고통을 생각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쟤는 십자가를 고통이 아닌 이제 희망으로 보고 칠은사 그 생각을 하고 7개 십자가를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좀 부드럽게 끝을 날린 거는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이 칠은사가 퍼져나간다는 의미로 했고, 이제 인물화는 워낙 안 되니까 <laughs> 간단하게 <laughs> 이렇게 그냥 뭐지 형체 약간 이렇게 그림 표현했고요. 여기 그림에서는 제가 물을 농도를 해갖고 이렇게 십자가를 농도를 한번 틀리게 같은 계통 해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갖고 물 농도로 이렇게 색을 변화를 줬는데 생각보다 이게 제가 상상한 것처럼 그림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그냥 그대로 그냥 우리가 성전을 바치신 걸 이렇게 서로 푸시. 인물화는 여지 안 돼요. 균형이 안 맞고 손이 막 눈이 짜짜지. 이상입니다.
선이 엄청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어?
엄청 잘했다.
선이 잘했어.
나 가운데 거 너무 마음에 들어.
내 손이에요, 내 손.
선이 엄청 좋아졌다.
사진 찍어서 한 겁니다.
가운데 성부, 성자, 성령한테 이렇게 성령 새도 있고 이렇게 딱 손으로 봉헌하는 그 착상을 잘한 것 같아. 참.
어, 아,
그 생각에 못했네. 금방 이제 무슨 손이 얼마나.
성부, 성자, 성령이구만.
그게 그 생각 못했어.
이게 삼위일체 하느님의 뜻으로 표현하고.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십자가 표현하기 한 잘한다니까.
이상입니다.
이게
예, 아주.
아니, 이거 어렵더라고요. 물 농도로 이게 이제 연두색 계통으로 하면 따뜻하니까 연두색 계통 새싹이고 새순이잖아요.
손도
그래서 그거 표현하려고 연두색 계통으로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십자가 하려고 하면
저걸
이상입니다.
그것이 안 되더만.
창작해서 색깔 같은 것도 창작해서 했다는 것이 참 대단한 거야. 난 자신이 없어.
자, 그 다음 마리아 자매님.
<laughs> 고민되네. 저는 한 장 했어도 이렇게 했습니다.
멋있다.
멋있다.
좀 자연스럽게 잘해요.
저는 저기 예수님 이제 성전에 이제 바치심을 해서 이제 여기는 그 가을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제가 이 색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모님하고 이제 예수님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신부님을 표현했는데 좀 제가 해놓고도 좀 거칠다 생각이 됩니다.
아니, 그래도
아니요, 그게 매력이 있어요.
이상입니다.
잘하네.
저는 그 붓질이 부러워요.
그 선과, 아니, 선감이 자연스럽게 잘 해줬구만.
아니, 어째 사람들이 창작을 이렇게 쉽게 일하는데 되게 쉽게 잘하네.
이제 지금 신부님이 이제 안수를 주고 있는 이제 이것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나는 그런 붓질을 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서 못한다.
아니, 저런 것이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창작을 도저히 견본 아니고는 그릴 자신이 없어서 그 선생님 나눠주신 종이에 서양 분위기의 성모님과 예수님, 동양적인 분위기의 성모님과 예수님을 안고 이렇게 봉헌하는 모습을 그래도 비슷하게 그려보려고 했었고요. 또 저는 이것은 그냥 내라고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마리아 언니하고 대화 중에 너 창작했잖아.
아니, 이게 붓질을 금방 올렸네. 했네.
마리아 언니하고 대화 중에 마리아 언니가 창작품 하나 했다니까 언니는 창작품 했구나. 나는 그게 참 부럽는데 너도 했잖아. 그래가지고 용기 내서 이것도 내보자고 이렇게 낼 생각을 안 했는데 근데 이때 이제 어떤 생각으로 했냐면요. 이게 저일 수도 있고 아버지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성모님한테 이렇게 먼저 이렇게 봉헌 드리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환한 모습으로 나를 맞아주시겠지. 이게 나를 예수님을 봉헌하는 게 아니라 나를 봉헌하면 어떤 모습일까를 생각해보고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거기 보신 게 색감도.
우리 서로 비슷해 색깔이
이거는 지금 우리 양이 저번에 선생님이 이렇게 현대인 것도 그려도 된다 그래서 우리 양이요. 저번에 유아예술에 6, 7월 달 했어요. 이거 보고 이거 그렸거든요. <laughs> 근데 제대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신부님 확실히 기네요.
신부님 확실히 그래. <laughs>
<laughs> 신부님 확실히 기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우리 그 시기 보면 좀 역발상이더라고요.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예, 지금 예수님이 어린 나이에 지금 두루마리를 들고 있잖아요. 우리가 30살 공생활 시작할 때 갈릴레아에 가서 두루마리로 배운 거, 하나 문자 무식이 배운 게 없는데 어떻게 두루마리로 읽을 수 있는가 그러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역발상하길래 저도 여기다가 여기에 꽃들이 있었는데 그 꽃을 빼고 내가 여기다 했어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꽃으로 쭉 화단처럼 한번 꾸며봤어요. 이제 꽃을 그리고 싶어서 여기다 꾸며본 거예요, 솔직히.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대로 저기 그림대로 이제 그렸어요.
그림 좋아요.
너무 이제 색깔이 화려해져 버렸나 싶기도 한데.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잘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사이가 더 잘생겼는지 못생기게 나와갖고. <laughs>
가운데는 성모님 언니 닮았어.
1학기 때 작품을 몇 점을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방학이 끝나고 제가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굉장히 좀 침체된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2학기 때 이거 수업을 해야 되느냐 고민이 많습니다.
가서 배운 것이 기법이요. 어떻게 그리냐, 스케치는 어떻게 하고, 색깔은 어떻게 칠하고, 명암 어떻게 놓고, 잡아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고 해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몇십 년이 되어도 보고 그리는 것은 이제 할 줄 알아요. 이제 그 기법을 배워놓으니까. 그러나 평생 자기 그림은 못 그려요. 이것은 처음부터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나한테 배운 것 없이 자기가 생각한 것, 자기가 기도, 묵주 기도를 통해서 묵상한 내용을 어떻든 표현을 했어요. 잘 됐건 못 됐건 떠나서. 그래서 이 에스텔 자매님이, 처음에는 무엇인지 몰랐는데 이 영광의 신비 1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묵상하고 그린 것인지 부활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형상이 이게 이제 뒤에 있어요. 이렇게 이제 예수님 뭐 어떤 그런 이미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이미지만 넣고 하루 종일 피곤하게 일하고 돌아온 남편을 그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자기 안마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 부활한 예수님을 갖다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자기가 이제 이런 생각이 나서 표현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인가 점을 많이 찍어가지고 나름대로 무엇인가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효과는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엄청 이렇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그림이 제가 말한 대로 주제가 강조가 안 되었고 내용이 빈약할지라도 자기의 생각과 느낌을 자기 마음대로 표현했다는 거, 요것을 해야 된다 것이에요. 아무리 앞으로 연습을 많이 해봤자 맨날 보고 그려. 맨날 너무 그림 베끼고 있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평생을 그려도. 왜냐하면 그보다 더 잘 그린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수두룩 많기 때문에 너무나 많아요. 지금 이 강조만 하더라도 사방대 이 문화센터에서 그림 공부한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더군다나 우리는 성당 안에서 지금 공부하는 미술이에요. 성당. 그거 배워가지고 이렇게 잘 그리고 뭐 풍경, 인물, 전물 잘 그리고 못 할 겁니까? 자기의 신앙 생활의 일부분이 돼야 된다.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리자. 기도를 열심히, 내가 그림을 열심히 그린 것은 바로 기도를 열심히 한 것이다. 그렇게 연관을 시키면 참 좋겠어요. 서툴더라도 자기의 생각과 느낌을 나타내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 여기 뭐예요? 김민경 루시아, 떨리는 가슴을 성모님께 맡겨요. 이것이 환희의 신비 몇 단이더라? 잊어먹네. 여기 뒤에 묵주기도인데?
영광신비 아니었어요?
영광의 신비, 영광.
영광신비도 네, 영광신비.
영광신비, 영광신비였지. 영광신비 그 기쁨을 갖다가 성모님과 함께 자기가 꾸미는 이야기야.
부활의 기쁨을 나타내는.
내가 프린트해서 줬지만은 그것도 그렸지만은 그것을 프린트한 것을 그리는 것은요, 그대로 베끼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연습이야. 스케치하고 색칠하는 연습. 근데 그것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그리 갖고 오고, 그것은 숙제로 하는 것은 연습이다. 이거 연습이다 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한 목적은 무엇이냐? 그것을 번들을 이렇게 잘 벗겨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런 것을 하기 위한 목적이다 것이에요. 이런 것을. 그 다음에 또 마리아 자매님, 베드로가 예수님의 무덤에서 수의를 발견하고는, 이게 수의구만 발견하고는 예수님이, 아, 이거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했구나. 이렇게 해서 그림이 그림답게 덜 됐더라도 자기의 생각대로 그렸다는 거. 아주 중요해. 이게 중요하다. 그것이. 이렇게 하라 그것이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정창진 요한 형제님이요. 여기 이제 무덤, 예수님이 부활하신 빈 무덤이구만. 무덤을 들여다보니까 이 비어있다 그것이요. 얼마나 잘 그렸어요. 아, 이런 그림 그리라 그것이 이런 그림. 그 맘대로 그려요. 그 그림이 따로 별거 있는 거 아니야. 그림이 색이 덜 칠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요. 이 그림이 아주 명작이 되는데, 여기나 십자가를 지고 자갈길을 걸으신 예수님, 이 자갈 하나하나가 자기가 사순절에 어떤 고민이라든가 모든 버려야 될 것, 그런 것들을 갖다 이게 나타내는 모양인데, 아무튼 이 그 극적인 장면, 콧 넘어지려 하는 이런 게 표현이 잘 되어 있죠. 하여튼 이것은 아주 잘된 작품. 그 다음에 배도식 리나, 영광신비 3단. 천주교 신자가 되어가지고 옛날에 그 성령 체험을 했던 이야기, 그 체험을 했던 이야기를 자기가 지어서 그린 거예요, 이렇게. 아, 이런 그림을 그렸나 것이요. 지어서 그린 거. 그래서 내가 이 작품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서 창작 의욕을 좀 일단 높여야 되겠다 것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내가 지난번에 가지고 간 그림을 내가 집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보니까 대부분 너무 조심스러워. 대담하게 강한 색들을 써야 되는데 너무너무 조심스러워. 그래갖고 그냥 이쁘게만 하려고 하는데, 이쁘게 한 것은 절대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 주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좀 진한 색이 들어가야 돼요. 군데군데. 이게 강한 색을 써서 좀 대담하게 그려야지. 다 모두 조심스러워. 이쁘게만 그리려게. 그래서 그런 것을 좀 했으면 좋겠어. 대담하게. 붓자국도 좀 보이게. 그 다음에 너무 맨질맨질하게 이쁘게 칠하지 말고, 묵주기도 환희의 신비 이제 5단을 한번 외워봅시다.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성전에 찾았다. 그것이 왜 전 세계 사람들이 묵주기도에 맨날 환희의 신비 할 때마다 그것을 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사건인가, 그것이?
예.
왜?
그 성모님이 우리가 너를 여태 찾았는데 그러냐고 한 게 예수님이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습니까 하고 자기의 존재를 이렇게 좀 아버지 그 하느님의 아들로서 그런 것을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성전에 있어야 될 줄을 몰랐냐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 성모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하셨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아들들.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첫 번째 표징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10월달부터는 그 시기를 좀 이런 종이를 좀 사다 그려야 되는가 봐.
근데 진짜 그 바탕색 색칠할 때가 행복해.
10월 안에 이렇게 마무리. 어?
재밌어. 바탕색 칠할 때가 재밌어. 이 집은 막 스며드는 게 퍼지는 게.
어. <laughs>
장미가 너무 이뻐.
장미가 꽃피면서 제일 어렵대요. 국화도 쉽더만.
여기를 가다면 딱 명함을 확 눌렀는데 연기가 안 나고 계속 그냥 다음색하고 주황색하고 핑크색 세 개하고.